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어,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어, 일단 미국 증시는 혼조세 양상, 엔비디아 실적 발표, 어, 미국장 끝나고 발표가 됐는데요. 어, 일단 뭐 좋게 발표가 나왔습니다. 어, 근데 역시 눈높이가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향후 전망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어, 크게 어, 잡지 못했다라는 점에 실망을 하면서 시간의 거래에서 하락을 하고 있다는 점이 어, 미국 시장 어, 내일 어, 또 하락을 하겠다라는 어, 그런 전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게 보면은 오늘 그 미국 증시에서 어, 다우가 다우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강보합 정도 수준이고 나스닥은 약보합 정도니까 관망이 끝났고 실적 발표했고 내일은 이 부분이 반영이 된다 라고 했을 때는 어, 미국 증시 하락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지수도 어, 그렇게 올라갈 거리는 없을 것 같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 개별 종목과 이슈와 테마 이런 쪽으로 포커싱이 된다라는 거 주목을 하시고 기억하시고 접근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푸틴이 트럼프와 휴전 협상 의향이 있다라고 어, 속내를 갖다가 또 어, 음, 이렇게 드러냈네요. 어, 나토 가입 조건이 있습니다. 나토 가입을 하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지금 어, 우크라이나 영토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점령을 하고 있는데 어, 그쪽을 어, 러시아 영토로 편입하는 조건, 이 조건이면은 어, 푸틴이 예, 휴전을 하고 종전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어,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뭐 재건 쪽이 어, 당연히 어, 이슈가 되겠죠. 아, 어제 그 요 이슈, 요 이슈 때문에 어, 에스와이스틸텍이라든가 동일고무벨트, 현대에버다임 뭐 이런 쪽에 어, 재건 관련주들이 어, 급등, 어, 시간에 거래해서 급등을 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전방위적으로 급등을 했고요. 어, 근데 이제 어, 에이태큼스 미사일 미국 거 발표, 어, 발사를 하고 섀도우 스톰 영국 건데요. 어, 그쪽도 지금 쏘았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직 뭐 전쟁은 어, 좀 더 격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은 이 어, 조건을 또 어, 젤렌스키가 수용할 가능성은 전무하기 때문에 어, 단발성으로 종목들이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 이 점은 좀 분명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우크라이나하고 이제 러시아 전쟁을 갖다 한 달 내로 끝내겠다 라고 이제 트럼프가 이야기한 거는 취임 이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도에 일월 이십일인가요? 음, 일월 이십 날에 에, 트럼프가 취임을 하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이월 달 정도까지는 어, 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어, 전황 자체가 상당히 그 진흙탕 지금 시즌이고 조금 있으면은 이제 완전히 그냥 또 어, 추워지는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인력으로 밀어붙이는 어, 러시아의 전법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전차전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어, 진흙이라든가 뻘 때문에 못하기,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어, 대포와 장거리 미사일 요런 쪽에 지금 에, 치중해서 어, 지금 공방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영토의 이제 음, 추가적인 어, 뺏김이라든가 뭐 획득이라든가 이런 부분보다는 서로 어, 전진을 못하도록 이제 막는 어, 그런 이제 그 정체된 어, 지금 전황이 나올 것으로 보이니까 어, 이 부분이 이제 나중에 휴전에 대한 어, 어느 정도 빌미가 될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재건주는 올라올 거예요. 어, 근데 이렇게 이슈가 계속 나오니까. 자, 금호석유는 어, 경영권 분쟁이 있고요. 어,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왔는데 시장시 예, 상회했다는 거, 반도체 관련주. 어, 아직까지는 아닙니다만은 좀 더 보죠. 스페이스X 대항 위해서 재사용 발사체 팀코리아 성큼이고, 항우연 X기업, 에, 어, 항우연 X기업이 아니고 항우연과 기업들 컨소시엄 유력 검토. 여기에 이제 이노스페이스하고 한국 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인가요? 그쪽하고 한국항공우주 뭐 이런 쪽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우주항공주 어제 어, 훅 빠졌는데 재차 또 올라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레벨 쓰리 자율주행 지엠이 먼저 한다라고 하죠. 일단 뭐 자율주행 쪽은 계속 부각이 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대통령 트럼프 백악관, 에, 백악관의 가상화폐 전담직 신설 검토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뭐 코인 관련주들 또 부각이 되겠네요. 요거는 오늘 장중에 계속 부각이 될 것 같아요. 전담직 에, 신설 검토이기 때문에 에, 지속성이 있다, 그죠? 자, K조선, 조선주들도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 취임을 하고 나서도 계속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미국 군함 엠알오 잇단 수주. 예. 어, 일단 중국한테 미국의 그 군함을 갖다 맡길 수는 없죠. 그죠? 예, 서로 이제 여차하면 싸울 기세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한국 쪽에 수주를 갖다 주는 거는 당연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선주 쪽은 계속해서 중요하게 보, 봐야 됩니다. 특히 이제 한화그룹의 한화오션하고 한화엔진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양쪽에 걸려 있죠. 한화엔진 같은 경우는 중국에다가 엔진 팔아먹고요. 그리고 엠알오 쪽으로 해서 이제 어, 미국 쪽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 자, 트럼프 이기 대응, 미국산 원유 수입을 늘린답니다. 요것 때문에 어제 그 일 승 급등해가지고 어, 단타 성공했다, 그죠? 음, 그리고 어, 지에스이부터 해서 대성에너지 보도록 하고, 자, 키이우 어, 미국 대사관 러시아 대규모 공습 가능성에 폐쇄. 어, 요거는 이제 그 전황 자체가 이제 뻘이니까 이제 춥고, 그 다음에 이제 진흙탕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인력 배치라든가 이런 쪽으로 전진을 갖다 못 시키기 때문에 미사일이라든가, 어, 이, 그 저기 저 뭐야, 음, 그 대포 뭐 이런 쪽을 어, 쓰기 때문에 어, 공습에 이제 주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백일해 관련주 어, 계속 환자가 느네요. 어, 국제약품, 동구바이오, 차백신연구소 보도록 하고, 액션그룹이 어, 삼자 배정 유상증자했다는 거 액션그룹 보도록 하고, 휴온스는 팬젠 주식을 추가적으로 삼자 배정 유증을 통해서 어, 지분을 갖다 늘렸다라는 소식. 팬젠, 예. 어, 올겨울 라니냐가 덮친다. 어, 그 적도의, 태평양 적도의 어, 해수면 온도가 낮아지는 거죠. 그 낮아지게 되면은 어, 수증기가 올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곡창지대라고 할 수 있는 적도 이, 이남 부분, 이런 쪽의 곡창지대에서는 건조한 기후가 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수확량이 떨어지고 어, 곡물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개념이 되겠어요. 라니냐 반대는 이제 어, 엘니뇨가 되겠죠. 어, 이상기후. 그래서 어, 곡물 관련주 보도록 하고, 연세대에서 양자 컴퓨터 도입을 해서 어, 그 약을 갖다가 어, 개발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양자 쪽하고 그다음 인공지능 헬스케어 쪽도 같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한화생명은 미국 증권사 벨로시티 인수한답니다. 한화생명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자 쪽하고 곡물 관련주, 삼자 배정 유증, 백일해 관련주하고요. 그리고 방산주, 어, 천연가스 관련주하고 조선주, 에, 비트코인 관련주, 에, 자율주행 쪽하고 우주항공, 어, 반도체, 에, 경영권 분쟁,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